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교육감 조희연입니다. 코로나십구 유행과 함께 고등학교 생활을 시작한 고삼 학생들이 올해 대학 입시를 치르게 됩니다. 학업과 방역을 동시에 이겨내며 흔들리지 않고 꿈을 향해 노력해온 우리 학생들에게 큰 격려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아울러 우리 학생들 곁을 든든하게 지켜주신 학부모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서울시 교육청은 학생들의 꿈을 이루는 대학 진학까지 책임감을 가지고 꼼꼼히 챙기고자 이공이삼 대입 고른 기회 전형 대비 설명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설명회는 특별히 공교육 진학의 최고 전문가이신 서울특별시교육청 대학 진학 지도지원단 소속 선생님들을 강사로 초빙했습니다. 이공이삼 대입 고른 기회 전형의 특징과 준비 방법, 그리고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한 대학 입시와 준비, 특성화고 수험생들을 위한 특별 전형에 대한 궁금한 사항을 속 시원하게 해결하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또한 수험생과 학부모님들이 시공간에 대한 부담 없이 고른 기회 전형에 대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도록 설명회 영상을 게시해서 필요한 시간에 진학 정보를 자유롭게 어느 때든지 활용할 수 있도록 하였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설명회와 더불어 서울진로진학정보센터에서 학생 맞춤형 특별 진학 상담도 마련하였습니다. 학생 여러분의 진로 선택과 대학 진학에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현장에 참석하지 못한 수험생과 학부모님들께서도 진학 정보를 얻으실 수 있도록 설명회 영상을 온라인에 게시해서 필요한 정보를 언제든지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삼 수험생과 학부모님 여러분, 우리 서울특별시교육청은 앞으로도 학생들이 소중한 꿈을 가꾸고 미래를 준비하는 과정에 언제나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동시에 저는 서울교육의 책임자로서 우리 학생들이 행복한 교육, 학생 한 사람 한 사람을 빈틈없이 책임지는 더 질 높은 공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배움을 놓치지 않고 학생이 저마다 잠재력을 꽃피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뒷받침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학생들이 사회 구성원으로서 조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성이 꽃피는 공존교육, 다양성이 꽃피는 공존교육을 교육 현장에 뿌리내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설명회가 우리 학생 여러분의 진로 선택과 희망하는 대학 진학에 도움이 되어서 모두 알찬 결실을 맺는 한 해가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공이삼 대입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한 전형 이해 강의를 맡은 오산고등학교 박정준입니다.
오산고등학교 교사 최준혁입니다. 네, 먼저 학교 밖 청소년의 개념은 무엇이고 범위는 어떻게 되나요?
네, 일반적으로는 어, 초등학교, 중학교 또는 이와 동일한 과정을 교육하는 학교에 입학한 후 삼 개월 이상 결석을 하거나 초중등교육법 제십사 조 일 항에 따라 취학 의무를 유예한 청소년을 학교 밖 청소년이라고 합니다. 또한 고등학교 또는 이와 동일한 과정을 교육하는 학교에서 초중등교육법 십팔 조에 따른 제적, 퇴학 처분을 받거나 자퇴한 청소년도 이에 포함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고등학교 또는 이와 동일한 과정을 교육하는 학교에 진학하지 않은 청소년을 학교 밖 청소년이라고 하고요. 나이상으로는 구 세 이상 이십사 세 이하의 청소년을 말합니다. 학교 밖 청소년의 현황과 유형이 어떠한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이천이십일 년 교육통계에 따르면 질병이나 해외, 가사, 학교 부적응, 아, 기타의 사유로 고등학교를 자퇴하거나 퇴학 처분을 받은 청소년이 만 사천사백여 명에 이를 정도로, 어, 학업을 중단하는 청소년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학교 밖 청소년의 유형을 크게 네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어, 부모님의 의지로 가정에서 학습을 하는 홈스쿨링, 그리고 미인가 대안학교에 다니거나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인 꿈드림 센터에 등록을 해서 이 센터에서 운영하는 각종 프로그램이나 활동에 선별적으로 참여하는 경우, 그리고 이러한 유형에 해당하지 않고 개인적으로 검정고시나 진로진학을 준비하는 유형으로, 어, 나눠볼 수, 나누어 볼 수 있는데요. 어, 각 유형마다 처해 있는 상황도 다르고요. 어, 대입에 대한 관점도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학교 밖 청소년의 대학 입학 지원 자격은 무엇일까요?
보통 대학교에서 나오는 모집 요강을 살펴보면 대학 입학 지원 자격이 어, 박스 안에 있는 두 가지로 제시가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고등학교 졸업자 내지는 졸업 예정자, 그리고 두 번째 항목이 이제 같이 들어있는데요. 법령에 의거해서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 인정을 취득한 자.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는 음. 학교 밖 청소년이 대입에 지원하려면 검정고시를 통해서 지원 자격을 얻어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검정고시 출신자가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따로 있는 건가요?
아, 네. 어, 모든 대학이 한 개 이상의 전형, 즉, 아, 수시 학생부 교과나 종합, 논술 실기, 그리고, 아, 정시에서 수능 위주 전형을 포함해서 한 개 이상의 전형에서 반드시 검정고시 출신자가 지원을 하도록 지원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검정고시 출신자만 지원이 가능한 특별 전형을 운영하는 대학도 있는데요.
연세대와 감리교 신학대, 장로회 신학대, 호원대 등 네 개 대학이 검정고시 출신자 특별 전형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세대학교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데요. 아, 연세대 국제형의 경우에는 지원자 대다수와 합격자가 아, 일반적으로는 해외고 출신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검정고시 출신자도 지원이 가능한 전형입니다. 네, 그리고 아, 대안학교 출신자 특별 전형을 운영하는 대학도 있는데요. 어, 물론 감리교 신학대부터 한동대까지 다섯 개 대학이 운영을 하는데, 아, 미인가 대안학교를 다니는 경우에도 검정고시를 합격한 경우에 아, 이 전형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추가적으로 같이 한번 표를 실어봤고요. 어, 다섯 개 대학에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한동대에서 가장 많은 인원을 선발을 하고요. 어, 모든 어, 대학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선발을 하고 어, 서류평가와 면접고사를 실시합니다. 아, 그리고 학생부 교과 전형은 아, 일반적으로 교과 성적, 즉 내신 성적을 반영을 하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학교생활기록부가 평가의 대상이 됩니다. 아, 그런데 검정고시 출신의 경우에는 교과 성적도 없고 그리고 학생부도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 지원뿐만이 아니고 평가의 과정에서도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아, 그렇기 때문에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의 경우는 검정고시 출신자에게 지원 자격을 부여하는 일부 대학의 경우에만 제한적으로 지원이 가능합니다. 반면에 논술 실기 전형 및 정시 수능 전형의 경우에는 아, 교과 성적이 반영이 되지 않거나 반영이 되더라도 실질 반영 비율이 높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논술 점수와 수능 점수로 당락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대체로 지원의 제약이 없습니다. 즉 논술 고사와 아, 수능 전형을 준비하는 경우에는 희망하는 거의 모든 대학에 지원이 가능합니다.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대학별 전형별로 지원 가능 유무가 다르기 때문에 아, 지원 자격을 꼼꼼히 확인하고 지원을 해야 합니다. 네, 그렇다면 학교 밖 청소년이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은 어떻게 알아보아야 할까요?
네. 학교 밖 청소년의 경우에도 학생이나 학부모님, 부모님께서 어디, 어느 사이트를 통해서 내지는 어디에서 자료를 찾아서 어, 지원 가능 대학이라든가 요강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그 자료를 찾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근데 사 년제 대학의 경우라면 보통 어디가 사이트에 정보가 잘 나와 있는데요. 어디가 점 케이알에 접속하셔서 대입정보센터 메뉴에 들어가시면 대입 전략 자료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료실에서 검정고시에 체크를 하고 검색을 하면, 어, 지원 가능한, 어, 대학과 전형들이 지역별로 정리가 돼서 깔끔하게 다 나오기 때문에 사 년제 대학은 어디가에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문대학의 경우에는 프로칼리지 점 케이알에 접속하셔서 입학정보, 대학별 전형 방법을 보신 후에 전형 명칭 메뉴에서 대학 자체 기준으로 검색을 하시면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전문대학도, 어, 이렇게 살펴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통해서, 어, 지원 가능 대학을 한번 탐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때때로는 모집 요강을 보실 텐데 대학마다 모집 요강의 문구가 달라서 헷갈려 하시는 경우도 다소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문구는 크게 보면 다음에 세 가지로 제시가 되는데요. 첫 번째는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 합격자, 두 번째는 검정고시 출신자, 세 번째가 가장 많은데요. 고등학교 졸업 또는 법령에 의해서 이와 동등 이상의 학력 인정을 취득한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문구가 모두 학교 밖 청소년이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문구니까요. 모집 요강 문구에서, 어, 지금 제시되어 있는 세 가지 문구가 같이 나와 있는지를 확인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학교 밖 청소년이, 어, 대학, 대입 지원을 할 때 대입 전형별로 교과 성적은 어떻게 산출되는 건가요?
네, 전형별로 교과 성적을 산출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과 종합 전형의 경우는 검정고시 성적이 비교 내신의 대상이 되는데요. 학생부 교과 전형은 검정고시 성적을, 어, 교과 성적으로 환산해서 반영을 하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의 경우에는 검정고시 성적이 학업 역량을 평가하는 기준이 됩니다. 반면에 교과 성적이 반영이 되는 논술 전형과 수능 위주 전형의 경우에는 검정고시 성적이 아니고, 아, 논술 전형은 논술 성적을, 그리고 수능 위주 전형은, 아, 수능 성적을 교과 성적으로 환산해서 적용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아마 앞에서 설명한 것처럼 학생부 교과 전형이나 종합 전형이 제한적으로 지원이 가능하다라는 말이 이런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거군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논술이나 수능 위주 전형이라면 논술 성적 자체가 반영되거나 수능 성적 자체가 반영되기 때문에 지원이나 이런 데에서 제한이 없지만 교과 전형이나 종합 전형은, 어, 내신 산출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잘 알아봐야 되겠네요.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논술 전형과 수능 전형 같은 경우에는 어, 검정고시 성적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제 검정고시를 통과해서 아, 지원 자격을 갖추는 것이 아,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뭐 대다수가 어, 검정고시 성적을 일정 등급으로 환산하게 되는데요. 어, 명지대 사례를 보시면 검정고시 백 점을 이 등급으로, 그리고 구십오 점 이상을 삼 등급, 팔십오 점 이상을 어, 사 등급으로 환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경기대의 경우를 보시면 백 점이 삼 등급, 아, 구십육 점 이상이 사 등급으로 환산하게 되는데요. 이처럼 대학별로 환산 공식이 다르기 때문에 아, 자신의 검정고시 점수를 바탕으로 대학별 환산, 아, 점수를 일일이 확인을 해 보시고 유불리를 좀 따져보는 게 필요합니다.
네.
어, 일부 대학의 경우에는 대학 자체의 환산 공식을 적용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래 보시면 창원대학의 경우처럼, 어, 나름대로 환산 공식을 적용을 해서 반영을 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검정고시 백 점일 경우에 창원대학교의 환산 공식에 의거하면 이 등급으로 환산되어서 적용이 되게 됩니다.
네, 그리고 학생부 비교과가 반영이 되는 경우에도 어, 마찬가지로 검정고시 성적을 비교과 어, 성적으로 환산하게 되는데요. 어, 출결이 십 퍼센트 반영이 되는 경기대의 사례를 보시면 아래 보시는 것처럼 어, 검정고시 점수가 평균 점수가 구십오 점 이상의 경우에 어, 십 점 만점에 출결 점수가 구 점이 부여가 됩니다. 자, 논술 전형의 경우에는 한국외국어대의 사례를 보시는 것처럼 논술고사 성적으로 아, 지원 모집 단위별로 등급을 계산해서 아, 비교 내신을 산출하게 됩니다. 아래에 있는 표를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아, 논술 전형의 특성상 아, 일-, 뭐 실제로 뭐 교과 성적이 반영이 아, 되더라도 실질 반영 비율이 높지 않고, 그리고 보신 것처럼 논술 점수가 교과 점수로 환산이 되기 때문에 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논술고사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어, 대부분의 대학이 검정고시 전 과목을 반영을 하는데요. 일부 대학의 경우에는 국어, 영어, 수학, 아, 사회과학만 반영하기도 합니다. 아, 그리고 검정고시 일, 이 회차 성적 반영 방식은 대학마다 상이한데요. 모집 요강에 성적 반영 방식이 명시가 되지 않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아, 대학 입학처 문의를 통해서 과목 반영 및 성적 반영 방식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네, 저도 모집 요강을 여러 번 좀 보면서 학교 밖 청소년들이 대입 지원하는 것이 쉽지 않겠구나라고 생각한 부분이 바로 성적 반영 방식이 명시되지 않은 경우가 많다라는 거였는데요.
음. 음. 음.
그래서, 어, 선생님께서 설명하신 것처럼, 어, 좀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이 있다면 입학처에 꼭 문의를 해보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되네요.
음. 검정고시 성적 반영하는 경우에, 어, 일부 대학은 뭐 일 회차 혹은 더 좋은 성적을 반영하기도 하고, 또 일부 대학은 더 좋은 과목의 성적만 조합해서 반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네.
네, 그렇다면 학교 밖 청소년이 지원 가능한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좀 정보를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지역별로 지원 가능 대학을 정리해 놨는데요. 서울, 인천, 경기, 강원 등을 비롯해서 지원할 수 있는 대학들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아마 서울에서는 사실은 명지대학교를 학생들이 가장 선호하기도 하고 명지대 입학처에 전화를 해서 한번 문의를 해봤더니 실제로 합격 비율도 상당히 높고 그 친구들이 대학 생활도 상당히 잘하고 있다라고 음.
음, 그렇죠, 네. 음, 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교과 전형 가운데에서도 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대학 그리고 전형 요소나 뭐 전형 방법 이런 걸 잘 참고한다면 충분히 지원 가능한 대학을 찾아볼 수는 있을 것 같고 부산, 울산, 경남 등 또 다른 지역의 대학들도 지원 가능 대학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교과 전형의 전형 방법을 살펴보면 크게는 면접을 실시하는 대학과 실시하지 않는 대학으로 좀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특히나 면접을 실시하는 대학이라면 면접을 대비하거나 면접에서의 경쟁력을 한번 정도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고 있는 대학도 있기 때문에 어, 학생부 교과 전형 지원할 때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고 있는 대학에 내가 최저학력 기준을 달성할 수 있는지에 대한 유무를 한번 정도 생각해 보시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음.
특히나 지역거점 국립대학 같은 경우는 모든 대학이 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두고 있거든요. 근데 또 전형 방법상의 특징 가운데 하나는 면접 없이 학생부 백 퍼센트로 어, 전형을 실시하는 경우가 많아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달성한다면 합격 가능성을 다소 높일 수 있는 것이 특징이라 하겠습니다.
음.
그러면 아까 비교 내신에 대한 말씀을 해주셨는데 대학별로 비교 내신 환산 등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대학별로 비교 내신 환산 등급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강서대나 서울 한영대, 성공회대, 한국성서대의 경우에는 아, 백 점이나 특정 점수를 일 등급으로 환산하게 됩니다. 반면 명지대와 삼육대는 일 등급 없이 이 등급부터 환산 등급이 적용이 되고요. 어, 서경대와 가-, 어, 경기대, 대진대의 경우에는 일, 이 등급 없이 삼 등급부터 환산 등급이 적용이 됩니다. 가천대의 경우가 조금 특이한데요. 아, 백 점인 경우에 이 점 오 등급, 구십구 점이 삼 등급, 그리고 구십 점이 아, 사 등급으로 환산 등급이 적용이 됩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어, 경기 인천 지역의 다른 대학도 마찬가지인데요. 아, 주어진 표를 추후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선생님, 근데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모든 대학이 일 등급을 주는 건 아니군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대학마다 환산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어, 본인의 검정고시 점수를, 아, 대학별 환산 기준에 의거해서 환산점을 산출해 보고, 아, 본인한테 유리한, 아, 대학이나 전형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아, 전년도 입결이나 합격선을 확인해 본 다음에, 아, 비교해서, 아, 대학별로 지원 가능 여부를 따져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아마도 이 등급을 맞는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 게 저 각 대학들의 교과 합격선을 바라보면 내신이 다 일 등급선의 학생들만 지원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환산 등급과 전년도 각 대학의 교과 전형의 입결을 잘 참고하시면 분명히 지원 가능한 대학을 찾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네, 그리고, 아, 지역 거점 국립대학만 추가로 말씀을 드리자면, 아, 일 등급 없이 이 등급부터 환산 등급이 적용이 되는데요. 좀 주목할 만한 대학은 전북대입니다. 전북대의 경우는, 아, 팔십오 점이 삼 등급, 아, 칠십오 점이 사 등급으로, 어, 환산이 되는데요. 다른 대학에 비하면 좀 검정고시 출신자들에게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환산 등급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아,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학교 밖 청소년이 학생부 교과 전형을 준비할 때 유의할 사항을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일반적인 학생부 교과 전형과 마찬가지로 학생부 교과 전형에 아까 보셨듯이 어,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대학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모의고사 등을 통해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는 대학에 본인의 성적이 수능 최저학력 기준으로 충분히 충족 가능한지에 대한 확인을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앞에서 설명해 드렸지만 검정고시 성적 비교 내신 점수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런 확인을 통해서 본인에게 유리한 환산 방식을 가지고 있는 대학을 탐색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형 방법에서 면접이 있는 경우라면 대학별로 기출문제를 한번 확인해 보고 면접 대비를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다면 어, 환산했을 때의 내신 등급이 다소 저조한 경우에는 오히려 면접이 있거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는 경우에는 좀 부족한 어, 환산 점수를 좀 많이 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학교 밖 청소년이 지원 가능한 학생부 종합전형은 어느 대학들이 실시하고 있는지 좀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앞서 보셨던 것처럼 서울 소재 대학의 경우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지원이, 가, 지원이 가능한 대학이 많지 않았는데요. 아, 그에 반해서 서울 소재 대학의, 대학을 보시면 어, 선호하는 대부분의 대학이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아, 지원 가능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어, 하지만 뭐 실제로는 어, 뭐 검정 출신자들이 다소 좀 제한적인 조건이 있기 때문에 아, 실제로 주요 대학을 중심으로 합격 사례를 찾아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네, 그리고 인천 경기 지역을 포함해서 지역 소재 대학을 보시면 학생부 교과 전형에 비해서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는 대학이 보다 더 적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다만 한 가지 좀 주목할 부분은 아, 교대의 경우에는 아, 전국의 대부분의 대학, 전국, 아, 전국의 대부분의 교대들이 아, 지원 자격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학교 밖 청소년은 학교생활 기록부가 없는데 서류 평가를 어떻게 하게 되나요?
네, 일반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은 단순히 교과 성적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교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이 어떻게 역량을 키워왔는지를 종합적으로 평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학교생활 기록부가 평가의 중심이 되는데, 문제는 학교 밖 청소년의 경우는 학생부 대체 서식이 있지만 대체로 대학에 문의해 봤을 때 어, 이전 학교, 자퇴하기 이전에 예를 들면 학교의 학생부도 새 학기가 안 되는 경우도 많고, 대체 서식을 작성을 하더라도 그 내용이 어, 많지 않은 경우들이 있어서 학생부 종합전형 평가에서 다소 불리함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도 대학들이 보통은 학교생활기록부로 평가를 하지만 학교 밖 청소년을 위해서는 학교생활기록부 대체 서식을 마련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대체 서식의 내용을 살펴보면 전반적으로는 활동명, 활동기간, 활동 내용, 활동기관 이런 것들을 한번 적어보도록 하고 있고, 또 이것이 학업과 관련된 것, 또 봉사, 동아리, 기타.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에 해당하는 활동이 있을 경우라면 어, 그런 활동을 증빙활동 목록으로 제시하면 어, 그것을 학교생활기록부와 마찬가지로 정성평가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도서의 경우도 도서명이라든가 저자명 그리고 자신에게 영향을 준 내용들을 저렇게 정리하도록 하는 대체 서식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좀 기억을 해두실 거는 청소년 생활기록부라는 것이 있는데요. 학교 밖 청소년 지원센터에서 어, 활동한 내용을 기록한 학교생활기록부의 대체 서류입니다. 이 대상은 꿈드림센터에 등록된 학교 밖 청소년을 대상으로 작성이 되는 거고요. 그래서 학교 밖 청소년이라면 꿈드림센터에 이런 것들을 신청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신청을 했을 경우라면 어, 청소년 생활기록부 안에는 인적사항부터 출결 상황, 수상 경력, 어, 자격증 취득 상황, 창의적 체험활동 등 어, 우리가 흔히 일반계 고등학교 학생들이 학종으로 지원할 때 제출하는 학생부와 거의 동일한 내용의 어, 대체 생활기록부가 작성이 되는 거고, 그럴 때 또 반영대학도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놓고 보면 네 개에서 열한 개로 점차 반영대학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대체 서식만으로 좀 부족한 부분을 메우기 위해서라면 꿈드림센터에 등록해서 활동을 증빙하는 방법을 좀 택하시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네. 음. 음.
그리고 이러한 청소년 생활기록부를 반영하는 열한 개 대학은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대학들과 같습니다. 아마 이렇게 연마다 매해 늘어나고 있는 걸 가정한다면, 그리고 아마 청소년 생활기록부가 대체 서식에 비하면 일반계 고등학교에 재학하고 있는 학생들의 학교생활기록부와 거의 같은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학교 밖 청소년들이 꼭 드림센터에 신청을 하셔서 청소년 생활기록부가 반영된 어, 학생부로 지원을 하는 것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래야 일반적인 학생부 종합전형 일반고 대, 일반고에서 지원한 학생들과 경쟁했을 때에도 그런 역량평가가 어, 완전히 동등하진 않더라도 경쟁력 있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실제로 꿈드림 센터에서 굉장히 유익한 프로그램도 많이 어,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또 각종 대입 상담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센터를 잘 활용하면 어, 또 대입 여러 가지로 도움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꿈드림센터마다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음. 센터의 말을 빌리면 지원자 대비 합격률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참고하셔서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네네네. 네.
그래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대비할 때 어, 기본적으로는 대체 서식을 작성하는 방법 한번 확인해 보시고, 대체 서식이든 청소년 생활기록부든 서류평가의 경쟁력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기소개서나 면접 같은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에 따른 대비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어, 평가 요소나 서류 경쟁력을 생각하면서 지원해야 되는데 어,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제가 다소 좀 아쉬웠던 부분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음. 음.
어, 몇몇 대학 입학처에 이제 문의를 했을 때 이게 한 개 이상의 전형에서 이런 지원 자격을 부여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특히 학생부 종합전형의 경우라면 어, 학교 밖 청소년한테 사실은 크게 유리하지 않은 면들이 많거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어, 학교 밖 청소년들이 실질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이 수시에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점이 조금 안타깝긴 했지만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꿈드림 센터 등을 활용하면 좋은 활동을 센터를 통해서 할 수도 있고 그것이 기록으로 이어지면 어, 충분히 저는 서류 경쟁력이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렇겠네요. 네.
오늘 준비한 강의는 여기까지인데요. 강의를 준비하면서 제가 느낀 것 중에 하나가 우선 정보가 많이 없기 때문에 학교 밖 청소년들이 대입을 준비할 때 어려움이 참 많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음, 음,
또 교과 전형이든 종합 전형이든 어, 특히 수시에서는 학교 밖 청소년들한테 사실상 그렇게 유리한 전형들이 아니구나라는 것을 또 일부 느끼기도 해서 안타깝기도 했습니다.
음. 네, 맞습니다. 음,
그런데 또 학생부 종합전형 같은 경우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꿈드림센터에서 이루어지는 활동에 참가하면서 학교생활기록부의 경쟁력을 일반고 학생과 크게 다르지 않게 최대한 만들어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있을 것 같고, 또 비교 내신을 실시하는 대학을 잘 고르고 본인에게 맞는 대학을 탐색한다면 그래도 지원할 수 있는 교과 전형이 없지는 않다 라는 점에서 어, 최대한 노력하시면서 본인이 희망하는 대학 그리고 원하는 전형의 정보를 탐색하시면서 어, 그런 대학들의 지원 전략을 오늘 강의를 통해서 좀 많이 보시면서 어, 지원하시고 또 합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혹시 최준혁 선생님 오늘 강의를 통해서 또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면.
음. 네, 뭐 저도 마찬가지 생각이고요. 아무래도 학교를 다니고 있는 일반 학생들에 비하면 어, 학교 밖 청소년, 청소년들이 어, 훨씬 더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를 하고 대입을 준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아무쪼록 오늘 강의가 어, 대입을 준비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또 어, 희망하는 대학에 진학을 해서 반드시 본인이 원하는 꿈을 이루기를 진심으로 소망하겠습니다.
네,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